농촌이나 어촌 지역에서 집을 고치고 싶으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정책을 알려드릴게요. 정부에서 주택 개량이나 리모델링을 위한 자금을 최대 2억 원까지 저금리로 빌려줍니다. 농촌에 사시거나 귀촌 예정이신 분들, 빈집을 매입해서 리모델링 하려는 분들도 모두 신청할 수 있어요. 자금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주택 개량 자금입니다. 새로 짓거나 고치거나 증축이나 리모델링까지 가능하고 최대 2억 원, 연 2% 고정금리, 최대 25년 분할상환입니다. 둘째는 빈집 리모델링 자금입니다. 지자체에서 최대 1,000만 원까지 보조금으로 지원해주고 철거 후 주차장 같은 공공용도로 바꾸면 3천만 원까지 무상 지원도 가능합니다. 청년층이나 신혼부부, 무주택자라면 금리나 조건도 더 좋아집니다. 신청은 매년 2월부터 시작해서 예산 소진 시까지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나 시군청 건축과에서 가능합니다. 신청하시려면 주택 소유 증명, 주민등록등본, 간단한 사업계획서, 설계도면이 필요합니다. 중요한 건 철거 전에 꼭 신청하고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. 지금 농어촌에 살고 있거나 귀촌을 준비 중이시라면 이 자금으로 집을 고치고 오래 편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세요. 정부가 지원해주는 이 정책자금 알아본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